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에어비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재밌는 통계 하나를 가져왔어요. 잠깐 여기서 통계를 말하기 전에 하고 싶은 말이 있어. 구독, 좋아요, 우와! 던전앤파이터 다들 좋아하시죠? 네, 좋아합니다. 근데 던파는 어떤 친구들이 하냐고요? 이거부터 우리 짚고 넘어갑시다. 확실하게 말합시다. 던파는 이십 대부터 삼십 대 남자들의 일부가 좋아하는 게임이에요. 실제로 대부분의 던파 유저들 보면은 이십, 삼십 대 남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왜 여자는 던파를 잘 안 할까요? 첫 번째로 던전앤파이터 페스티벌, 제가 맨날 던페 많이 갔었지만 거기서 오천 명 중에서 여자애들은 네오플 직원밖에 없었어요. 아니면은 가끔 남친 따라오는 애들. 오천 명 중에 비율 치면은 구십구 대 일 정도, 구십구 점 구 대 영 점 일이 맞겠네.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게임상에서 여자아이들 본 적 있으세요? 없죠. 그 여자애들도 대부분 남친들이 시켰죠. 제 정모도 그래요. 제가 정모를 크게 세 번을 했어요. 첫 번째 정모 때 사십오 명이 왔어. 여자애 빵명 왔어. 두 번째 정모 때 육십 명이 왔어. 어, 그 여자애가 내 마누라가 됐어 지금. 세 번째 정모 때도 육십삼 명 정도 와가지고 치킨집 하나 통으로 빌려서 크게 했었어. 그때 여자애들이 그때는 처음으로 좀 한 세네 명 왔어요. 근데 웃긴 게 뭔 줄 알아? 네 명 중에 한 명이 우리 마누라, 두 번째 시청자 친구가 지 여친이라고 데려왔고, 세 번째 여친이라고 데려왔고, 네 번째 걔도 여친이라. 그 남자애들이 정모 그냥 혼자 오기 뻘쭘하니까 지 여친들 데리고 온 거예요. 그거 말고는 여자가 없었습니다. 던전앤파이터가 아, 왜 여자애들이 안 할까? 저는 근데 여기서도 우리 네오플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게임이 정말 잘 되고 싶으면은 한국에서, 뭐 중국에선 잘 되니까 여자애들도 많이 하고, 중국은 확실히 많이 하더라고. 왜? 보유티비 봐도 여자애들 비제이들도 졸라 많고 많이 해. 근데 여기는 진짜 여자가 누가 봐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자료까지 내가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 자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자료 공개할게요. 에어비스의 아프리카 플랫폼 자료입니다. 보이십니까? 이 그래프. 제 방송을 일주일 동안 본 시청자 통계예요. 남녀 비율을 보세요. 구십삼 퍼센트가 남자고 칠 퍼센트가 여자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 칠 퍼센트가 진짜 여자일까요? 아니죠. 대표적으로 여기 우리 시청자 아이디를 보자면은 보통 여자 아이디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애들이 여자일까요? 엄마 아이디로 만든 애들이에요. 남자예요. 이런 애들 보면은 특징이 보통 어렸을 때 십구를 걸고 성인 인증을 해서 성인 방송을 보고 싶은데 자기 아이디로는 못 본단 말이야. 근데 아빠 아이디는 솔직히 아프리카가 이미 가입이 돼 있어. 또는 아빠 아이디는 아빠한테 걸리면 뒤지게 혼나. 그래서 만만한 엄마 아이디 또는 아프리카를 안 하는 누나 아이디로 만든 케이스가 존나게 많습니다. 왜? 상대적으로 아프리카도 남자가 여자보다 훨씬 더 많이 하거든요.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자료를 하나 더 공개할게요. 구독자 팔만 이천 명의 현재 던파 전문 유튜버 중에서 가장 많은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에어비스 유튜브의 통계입니다. 이거 보시면 아마 놀랄 겁니다. 여기 지금 시청 통계를 보자면 여기를 주목해야 돼요. 십팔 세에서 이십사 세와 이십오 세와 삼십사 세, 여기가 내 시청자, 아까도 말했잖아. 이십, 삼십 대가 하는 게임을 여기서 지금 내 유튜브 통계에서 증명을 한다고. 다른 유튜버들도 마찬가지일 거야. 통계가 아마 나랑 비슷한 분포가 나올 거야. 이십, 삼십 대가 거의 구십 퍼센트죠. 그리고 삼십오 세도 좀 있네요. 이십 대부터 삼십 대 후반까지가 거의 백 퍼센트란 소리예요. 던파는 이십 대부터 삼십 대 남자들이 하는 게임이다 라고 통계가 나와 있는데, 여기서 더 놀랄만한 게 여자 통계 보세요. 십팔 세에서 이십사 세 남자들이 분포가 구십팔 퍼센트, 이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가 구십구 퍼센트, 네, 여자 비율 일 점 팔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좀 이상한 게 있을 거야. 육십오 세 이상 던파를 하는 사람들이 영 점 오 퍼센트라고? 개소리 하지 말라 그래. 이건 나이 사기친 거예요. 할머니 비율이 이십일 퍼센트나 된다고? 할머니들이 이렇게 던파를 많이 했다고요? 말도 안 되죠, 여러분들. 육십오 세 이상은 던파를 하는 시청자층이 아니라 자기가 구글 아이디를 사기를 친 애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 비율이 정말 다 여자일까요? 아니요. 제가 볼 때는 남자인데 네카마처럼 여자인 척 한 애들이 많습니다. 이제 던파가 왜 한국에서는 여자애들이 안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자. 이런 통계만 봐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아. 던파는 왜 여자애들이 안 할까요? 아프리카 통계, 유튜브 통계 다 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남자밖에 안 해. 근데 말했잖아. 게임이 잘 되려면은 롤, 오버워치, 배그, 메이플 특징이 뭐야? 여자 유저 비율이 상당히 높다는 거야. 물론 그 게임도 남자가 대세긴 한데 여자 유저를 던파를 검색하게 해야 돼요. 이거 내가 지난번에도 말했잖아. 강정호 디렉터가 진짜 던파 떡상시키려면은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여자애들을 타겟팅으로 끌어들여야 돼요. 잘생긴 남자, 꽃미남, 여자 덕후들을 던파로 끌어들일 만한 뭔가 그런 멋진 캐릭을 만들어서 뿌리라고요. 예전에 여자애들이 던파 조금 했던 시절에 가장 인기 많은 캐릭이 뭐였는지 아시잖아요. 사령술사예요. 사령술사가 인기 많았던 이유가 왠 줄 알아? 니콜라스가 잘생겨서. 그거 하나 때문에 여자애들이 좀 했어요. 진짜라니까? 이건 실화야. 던파 니콜라스를 치면은 이렇게 멋지고 잘생긴 여자 덕후들이 좋아할 것 같은 미카엘이라든지 이런 니콜라스 요런 캐릭터들 존나게 좋아하거든요, 덕후들이. 이런 여덕들을 여기로 끌어들여야 돼요. 그러면은 점유율이 내가 볼 땐 좀 더 올라가고 여자 유저가 비율이 많아지면은 던붕이들도 좋아해. 맞지? 여자애들은 뭐 게임 밸런스 좋은 캐릭 이런 거 찾는 거보다 되게 예쁘고 귀엽거나 아니면 멋있거나 잘생긴 이런 남자들 굉장히 많이 찾습니다. 이렇게 던전앤파이터의 통계를 볼 때마다 저는 정말 참 너무 아쉬웠어요. 이러니까 저도 방송이 남성 위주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 남자애들 위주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이것만 봐도 비율이 봐봐. 심지어 여기 오십오 세 이상은 던파 유저가 아니야. 여기서도 여자 비율이 영 점 육, 일 점 팔, 삼십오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는 이 새끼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어떤 사기를 치려고 구글 아이디를 여자로 만든 건지 조금 의심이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던전앤파이터에서는 다른 게임과는 다르게 차이가 뭐냐면, 보면 여러분들 메이플 하다가 서로 눈 맞아서 결혼했다는 그런 기사들 많이 보셨죠? 바람의 나라도 옛날에 그랬고 라그나로크라는 게임도 그랬고. 근데 이상하게 던파와 리니지는 그런 소식이 별로 없어요. 두 개의 게임을 한번 보자. 던파와 리니지의 특징이 뭐야? 마초적이야. 남자들이 좋아해. 또는 덕후들이 좋아하게 생겼어. 그러니까 일단 여자애들이 별로 이 게임을 해봤을 때 재미를 못 느끼고 매력을 못 느낀다는 거야. 근데 그렇다고 던파가 마초 게임이라기엔 너무 씹덕 감성이 세. 던전앤파이터에서도 충분히 결혼하고 잘 된 케이스가 물론 우리 시청자 케이스들 중에서도 좀 있지만 나도 그렇고, 나도 어떻게 보면 던파라다 만난 거니까 정말 찾기가 힘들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 던파에서는 가끔 특정 몇몇 친구들이 스스로 약간 자기가 여자가 되면서 자기들끼리 약간 좀 이상하게 놀더라고요. 예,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무슨 뭐 이상하게 뭐 인터넷에서 서로 막 그 채팅으로 뭐 뭐라고 하지? 야설을 쓰는 애들 뭐라고 하냐 그거. 네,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짤방들 돌아다니는 거 많이 봤을 거예요. 네, 스스로 뭐, 뭐, 뭐 북닥이 된다든지, 네, 다들 많이들 아시잖아요. 네, 저도 사실 그 눈팅하다가 좀 봤는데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주먹이 꽉 쥐어졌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 던전앤파이터의 남녀 비율 통계에 대해서 제가 공개를 했고 알아봤습니다. 던전앤파이터 정말 재밌는 게임이에요. 근데 우리 나 같은 이십, 삼십 대 남자들한테만 재밌는 게임이 아니라 이십, 삼십 대 여자애들한테도 재밌는 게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그렇다고 뭐 제가 뭐 씨 뭐 그런 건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뭐 내가 뭐 팸이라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애들이 맨날 게임 잘 되기 원하니까 나도 그냥 하나 제안을 한 거야. 그렇다고 절대로 뭐 이 뭐 페미의 길을 가면 안 돼요. 던파는. 아셨죠? 화이팅입니다, 던파. 우리 여러분들 제가 일단은 뭐 계속 말을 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뭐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여기다 한번 글로 적어봐요. 뭐 혹시 알아? 네오프리 뭐 이런 거 보고 참조할지, 나중에 신캐릭 나올 때 여성 취향 저격으로 여자 취향 저격으로 나가가지고 개꽃미남 캐릭 나올지, 이 비율, 이 말도 안 되는 통계와 이 비율을 어떻게 좀 극복할 수 있는 법이 없을까? 던페에 적어도 오천 명이 간다면 오백 명은 여자애들이 올 수 있게 할 만한 그런 게임을 될 수는 없을까? 우리는? 메이플 간다음에 보니까 여자애들 존나 많더만 던파 간다음에는 씨발 올 남자잖아. <laughs> 아, 일단 여기 남자밖에 없어? 아, 그래? <laughs> 아니, 그러네. 아, 그러네. 던페, DPL. <laughs> 너무나 이거 남자밖에 없으니까 남탕이라. 음. 아, 비티에스 섭외를 한다. 방탄소년단을 모델로 쓴다. 그 외국인 애들이 많이 하겠네. 근데 그러네요. 비티에스 부르면은 오천 명이 다 여자가 올 것 같은데? 방탄소년단 부르면 우리 던붕이들은 상대도 안 돼. 어, 우리는 표 예매 못해 얘들아. 진짜예요. 표 예매 못해요 여러분. 근데 아예 없진 않은데 사실 이 비율이 너무 적다 이거죠. 어쨌든 또 오늘 이렇게 재밌게 오늘 영상을 찍었는데, 오늘 영상의 결론, 던파는 여자들이 안 하는 게임이다. 여자들 던파 좀 많이 해주세요. 오이 오이 이 칠 퍼센트가 잠깐만 진짜 여자로 보이는 거야? 이 칠 퍼센트 이 새끼가 여자로 보이냐고. 여기 있는 애들이 다 여자로 보여? 여자 아이디로 만들면 다 여자야? 해달이 남자잖아. 어, 이런 애들이 무슨 여자로 찐퍼 딱 봐도 남자고. 그 칠 퍼센트가 여자가 아니라니까. 그리고 아까도 다시 말했지만 제 친구 왜 다시 한번 설명해줄게. 야, 이 통계 봐봐. 여자 비율 봐봐. 이십, 삼십 대 통계 어? 일 점 팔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야. 내 유튜브 구독자 팔만 이천 명 중에서 여자애들이 클릭하는 비용이 일 점 팔 퍼센트인데 이게 다 여자가 아니라는 소리야. 알았죠? 야, 너, 너 임마, 너 그러면 내가 물어볼게. 내 유튜브의 팔, 이 통계가 육십오 세 이상 통계가 영 점 오 퍼센트나 돼? 할머니 할아버지들 육십오 세 이상의 던파 유저가 어, 내 팔만 이천 명이 영 점 오 퍼센트면 얼마야? 기다려봐. 팔만 이천 곱하기 영 점 오, 사십일 명이나 된다고? <laughs> 육십오 세 이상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laughs> 사십일 명? 장난하냐? <laughs> 한 명도 없어 임마.
아니, 이거는 사기야, 사기. 던파 할 전, 우리나라 전섭 통틀어서 육십오 세 이상 유저가 사십 명이 될 수가 없어요. 근데 맞잖아. 내 유튜브를 클릭하는 유저가 사십 명이 할머니라고? 말이 안 돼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laughs> 아니, 그분들은 게임을 아예 안 하는 세대인데, 여기부터는 좀 사기라고 보시면 돼요. 사기. 근데 진짜 한 명은 그래도 있을 것 같긴 해. 진짜 솔직히 뭐 사십 명까지는 안 돼도 한두 명은 육십오 살 이상 할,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지 않을까? 아예 없을까? <laughs> 아, 그래? 아, 아, 아예 없구나, 하긴. 음, 아마 사십 대나 오십 대 초반까지는 찾으면 조금은 있을 것 같긴 한데, 그치, 사실 육십오 세 이상 칠십 대는 없지.